영국 슈퍼카의 자존심 맥라렌 McLAREN이 새로운 하이퍼카를 개발하고 있다. P1의 플랫폼을 활용하되 V8 트윈 터보 대신 전기 모터와 배터리를 담는다. 하지만 당시 맥라렌은 이를 하지만 댄 페리 윌리엄즈가 이를 번복했다. 아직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지만 완전 전기 파워트레인을 단 얼티미트 시리즈 맥라렌의 정점에 있는 시리즈를 개발하고 있다고 털어놓았다. 파워트레인을 바꾸지만 내연 이와 관련해 해리 윌리엄즈와 동료들은 중요한 힌트를 주었다. 그들의 전기 하이퍼카는 치타와 같은 단거리에 치중한 모델이 될 것이라고 말이다. 트랙에서 약 30분 정도 극한의 달리기 성능을 내기 위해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다고 한다. 해리 윌리엄즈에 따르면 이 정도의 파워트레인을 일반 도로용으로 쓰면 한 번 충전 후 달릴 수 있는 거리가 500마일 약 800km에 이른다. 일반 주행과 하이퍼카의 트랙 주행 F1에 참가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커스 KERS를 설계했고 포뮬러 E의 파워트레인 2018년부터는 배터리도 독점 공급 예정을 공급하고 있다. 그렇다면 언제쯤 맥라렌의 새로운 전기 하이브리드 카를 만날 수 있을까? 해리 윌리엄즈는 확답을 피했다. 정황상 2022년 이후가 맥라렌은 2022년까지 전체 모델의 50%의 하이브리드 모델로 만들 계획이다. 이를 위해 고성능 모터와 배터리 개발에 많은 예산과 인원을 배당한 것으로 알려졌다.